진실과 공의, 최강 절대입니다. 세계교체 혁명. 이젠 반성할 때가 아니고 싸울 때입니다. 싸움도 해본 사람이 잘합니다. 촛불에 흔들림 없이 맞선 사람 누구입니까? 법사위에서 수많은 악법을 막아낸 사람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을 위해 물러섬 없이 싸울 사람 누구입니까?
보수의 아이콘에서 우리의 아이콘으로 바꿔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진태와 함께 저희 투모로우.
김진태 후보 무대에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모자 어떻게 어울립니까? 네, 첫 선거 때부터 썼던 모자 꺼내서 한번 쓰고 나와봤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태 없으면 진태양난, 행동하는 우파, 보수의 아이콘 김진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산 넘고 물 건너 여기까지 왔습니다. 인생이 왜 이렇게 파란만장합니까? 오늘 여기를 오는 중에도 야, 너 오지 말고 그냥 돌아가라 이럴까봐 가슴이 다 벌렁벌렁 했습니다. 그래도 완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완주 가지고 만족할 때가 아닙니다. 만약에 이번에 이 징계가 그냥 보류만 된 겁니다. 전당대회 마지막 날까지 보류만 된 겁니다. 그때 만약 당대표가 되지 않으면 이 김진태 이 당에서 쫓겨날 수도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괜찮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유한국당에 그래도 김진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끔씩 심장이 좀 쫄깃쫄깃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저 없으면 재미없을걸요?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한국당에 김진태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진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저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날 당대표가 될 때까지 확실히 밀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어제도 청와대 앞에 가서 1인 시위를 하고 왔습니다. 당에 항의하기 위해서 시위를 한 것이 아니고 문재인 김정숙 특검을 요구하면서 시위를 하고 왔단 말입니다. 여러분, 제 경쟁, 제가 싸울 상대는 여기 있는 당대표 후보가 아니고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여러분, 촛불에 놀라 다 도망갈 때 당을 지킨 사람 누굽니까? 그 북풍 한산에도 여러분과 손을 잡고 끝까지 싸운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누구나 다 싸운다고 하지만 그 자회투쟁, 저는 어제까지 자회투쟁 총 50번을 이미 다 한 사람입니다. 그게 아무나 갑자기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해본 사람만 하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국회 법사위에서 그 수많은 악법을 막은 사람 누굽니까? 문재인 정부의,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문재인 정부의 100대 촛불 입법이란 것이 있는데 제가 그 중에 거의 다 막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그 수많은 선심성 퍼주기 합법, 아마 그걸 다 합치면은 수백조는 될 겁니다. 그것도 거의 다 막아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그런데도 제가 지금 법사위입니까? 아닙니다. 그런데도 당으로부터 표창장을 받기는커녕 법사위로부터 쫓겨났습니다. 이래가지고 당이 제대로 된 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번에야말로 세대교체 혁명 한번 화끈하게 해봅시다. 지금 당대표 후보 중에 현역 국회의원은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나이가 어려서 안 된다고요? 이미 56살입니다. 그 나이가 적습니까? 아니죠. 제가 당대표가 되면 우리 자유한국당은 이제야말로 비로소 확실한 우파 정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당대표가 되면 애국 세력과 우리 당이 힘을 모아 어깨동무를 하고 그때부터 싸워나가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보수 우파의 통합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저를 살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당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김진태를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2번 오세훈 후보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정견 발표에 앞서 오세훈 후보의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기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보수가 울고 있습니다. 저 오세훈이 이기겠습니다. 20년 개혁보수의 검증된 미래.